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대구 수성구 중동에 있는 로덴하우스 3룸이고요. 500에 56 이렇게 나와 있는 깔끔한 3룸 한번 보시겠습니다. 현관에 들어서시면은 바로 이렇게 거실 공간을 중심으로 이제 방이 둘러싸여 있고요. 이쪽에 신발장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시계 방향으로 쭉 보겠습니다. 현관을 기준으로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면은 화장실 인테리어 깔끔한 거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현관 왼편에 있는 방, 이렇게 직사각형 형태의 깔끔한 구조, 도배바닥 정말 깨끗하고요. 창이 하나 있고 이쪽에 보시면 베란다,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 이렇게 길게 나 있는 구조였습니다. 자, 그리고 거실을 제대로 한번 보겠습니다. 거실에 에어컨, 그리고 창이 저쪽으로 하나 있고, 맞은편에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거실 겸 주방, 저쪽에 싱크대가 달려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싱크대 가스레인지 상태 정말 클린하고요. 다시 제일 안쪽에 있는 큰 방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군더더기 없이 넓은 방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바깥쪽에 있는 베란다 넓게 되어 있어서 이쪽에 세탁기 넣고 세탁지로 쓰실 수 있게 빨래거리까지 되어 있습니다. 네. 수성구 중동에 있는 3룸 로덴하우스였고요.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co.kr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